살짝 구름 뒤에 가려져 있다가 다시 나오는 그런 찬란한 빛을 보게 되었고, 거기서 제가 이제 희망 시리즈를 시작하게 돼요. 평면 같은 경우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PUR이라고 제가 표기했는데 학명이고요. 폴리우레탄 레진이에요. 쉽게 말하면 hot melt glue, 그 글루건에서 나오는 그 hot melt stick을 녹인 거고요. 그것을 한 줄 한 줄 계속 중첩해서 덩어리를 만들고 그 위에 제 사진 작업을 얹은 거죠. 지금 옆에 보여지는 이 입체 같은 경우는 선들을 좀 성글게 짜서 그 사이로 새어나오는 빛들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푸른 형태로 보여지는 것은 그 이제 하늘빛에 대한 이야기고, 최근에는 노을빛, 그러니까 지금은 지지만 곧 다시 떠오를 빛, 노을 시리즈로 작업을 해서 조금 더 컬러가 좀 더 화려하게 보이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나이 듦과 제 작업의 편안함이 좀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막 눈부신 찬란한 빛만 쫓다가 어느 순간, 아, 그래, 이 지금 지는 노년의 빛도 아름다운 노년의, 그러니까 아름다운 빛이더라고요. 곧 지지만 그것이 다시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 맞물려서 그 노을 시리즈를 하게 되었고요. 어찌 보면 더 은은하고 찬란한 빛인 것 같아요. <laughs> 희망을 드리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